여러분 잘 보이시는 거야. 헬기 지나갔다. 헬기를 쫓아가 볼게요. 저기, 어, 어디지? 아, 잠만 아, 핸드폰 죄송해요. 화질이 꾸져가지고. 어, 저기 있다. 어? 어, 저기. 저기 헬기 보이시죠? 다들 봤을지 모르겠는데, 헬기에요. 멋있죠? 저만 멋있는 건가요? 아무튼 멋있어요. 헬기에서 빛이 나요. 우리 쪽으로 와요. 아, 제, 아 어. 죄송합니다. 여기서 끊을게요.